안녕하세요. 스카이라인 건강보험의 데이빗 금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그 메디케어 보험에 관련돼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메디케어 그 공개 등록 기간, 어, open enrollment 기간이 지금 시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지금 가지고 계시는 플랜을 변경을 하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어떠한 플-, 플랜들이 있는지 관련돼서 이제 궁금하신 그런 점이 있으시면, 아, 꼭 상담을 한번 받아주시기를, 아, 제가 권고를 하고 싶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간단하게 그 메디케어 보험에 관련돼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메디케어는 사실 육십오 세, 미국에서 육십오 세가 되신 그런 시니어 분들, 그리고 이제 육십오 세 미만의 특정 장애가 있는, 아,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 연방 정부, 그러니까 federal government에서 관리를 하는 그 하나의 이제, 아, 국가 차원의, 아, 그런 건강보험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아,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메디케어는 사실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메디케어 Part A, 그리고 Part B, 그리고 Part D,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제가 그거 관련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단 Part A는 이제 그, 아, hospital 관련된, 그러니까 병원에 입원 시, 아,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 그런, 아, 건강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Part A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어, 그 메디케어 tax를 십 년 동안 이상 만약에 납부를 하신 그런 분들은, 아, Part A는 육십오 세가 되시면 공짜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미국에서, 어, 뭐 십 년 넘게 일을 하시거나 아니면 배우자가 만약에, 어, 십 년 이상 미국에서 일을 하신 그런 분들은, 어, 어, Part A는, 어, 거의 대부분이, 어, 대부분의 시니어 분들이 이제 공짜로, 아, 아, 받을 수가 있는 그런 건강 혜택이고요. 그리고 Part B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의사 방문 시 아니면 이렇게, 어, 검사 받는 거에 관련된 거를, 아, 그 혜택을 주는 하나의 그 건강, 그러니까 의사 방문, 의사 아, 그 건강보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Part B는 사실 Part A랑은 달리, 어, 미국에서 뭐 일을 하시거나 안 하시거나 상관없이, 어, 소득에 따라서 이제 물론 월 보험료가, 아, 계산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한 달에 된 돈 내셔야 되는 게 한 백오십 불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Part A는 공짜로 받으시지만 Part B는 시작을 하시게 되면, 어, 월 보험료가 꼭 있으시기 때문에 그건 한번, 어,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Part D 같은 경우에는 D는 이제 처방전 관련된 그런 어, 건강보험 어, 혜택을 받으시는 그런 어, 그 건강보험이신데요. Part D는 직접 그 지금 살고 계시는 그런 카운티의 이제 Part D, 그러니까 건강보험 그 처방약 그 플랜들이 종류가 여러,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직접 사보험사를 통해 가지고 구입을 하셔야 되는 어, 하나의 그 건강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Part A는 거의 대부분의 손님들이 공짜로 받고 받으시고 Part B는 매달 돈을 내셔야 되는 게 한 백오십 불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그리고 Part D는 그 약 처방년, 어, 그 처방약 플랜을 어떤 거로 결정하냐에 따라 가지고 월 보험료가 뭐 예를 들어서 이십 불에서 사십 불 정도 이렇게 여러 가지 플랜이 있기 때문에 어, 직접 돈을 내셔야 하는 겁니다. 예, 메디케어는 육십오 세가 이제 되시는 그런 분들이 처음 초기 이제 가입을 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초기 가입에 관련돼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예, 초기 가입은 일단 생일달, 그러니까 육십오 세가 되시는 그 생일달을 기준으로 해서 삼 개월 전부터 아, 그 신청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삼 개월 후까지 총 그러니까 어, 칠 개월의 시간을 어, 부여돼요. 그때 이제 메디케어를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보통 이제 육십오 세가 되는 달 일 일부터 메디케어를 시작을 원하시면 보통 이제 삼 개월 전부터 어, 준비를 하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고 이제 초기 아, 가입 기간이라고 생-, 아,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기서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메디케어는 제 시간, 그러니까 초기 가입 시는 칠 개월 동안에 그 가입, 아, 시간이 주어, 부여되는데, 그때 만약에 신청을 안 하시고 지연을 하시게 되면 평생 벌금이 아, 부과되기 때문에, 그래서 꼭 메디케어는 제 시간에 신청을 하시는 게 아주 아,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메디케어를 신청을 하시고 메디케어를 이제 카드를 받으시면 그 카드에 아, 받-, 받게 되시면 이제 그 지금 살고 계시는 지역의 그 카운티 별마다 그, 어, 메디케어 플랜 종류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보충, 어, 플랜도 있고, 아니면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 한국말로는 우대보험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이제 육십오 세가 곧 되시거나 아니면 플랜 종류에 관련돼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꼭 근처에 서 그 메디케어 에이전트들, 아, 아, 그리고 전문 뭐 브로커를 통하시거나 아니면 메디케어 전문 어, 에이전트님들을 통하셔가지고 꼭 상담을 받아 보셔야 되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네요. 근데 혹시 이제 육십오 세가 어, 되시는데 계속 직장 보험을 가지고 있, 있는 그런 분들은 사실 메디케어 보험을 지원을 하셔도 평생 어, 벌금을 내실 필요가 없으세요. 이제 물론 그게 이제 그 지금 일을 하시는 그 직장 규모에 따라서 약간씩 달라지는데요. 그래서 혹시 이제 직장 보험을 가지고 계시고 아직까지 뭐 은퇴를 안 하시고 계속 직장에서 다니고 어, 일을 아, 하시고 아니면 직장 보험을 통해 가지고 계속 보험을 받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혹시로, 혹시나 모르기 때문에 육십오 세가 꼭 되시기 전에 한번 제가 볼 때는 메디케어 전문 브로커를 통해 가지고 상담을 한번 받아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천이십이 년 메디케어 Open Enrollment 기간이 어, 지금 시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칠일 딱 한 달 반 정도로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잘 아시겠지만, 그래서 지금 혹시 가지고 계시는 그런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이 어, 만약에 마음에 안 들고 변경을 원하시거나 아니면 예를 들어서 지금 오리지널 메디케어, 그러니까 Part A랑 B를 가지고 계시는데 어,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을 결정을 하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어, 예를 들어서 뭐 처방약 플랜을 가지고 계시는 게 뭐 별로 마음에 안 들고 커버가 너무 낮다, 그래서 더 좋은 처방약이 필요하다고 만약에 그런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꼭 시월 십오일에서 십일월, 아, 아, 죄송합니다. 십이월, 아, 칠일까지 등록을 하시지 않으시면 이 변경을 하실 수가 없으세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어, 이 시간이 딱 주어져 있기 때문에 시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그 사이에 꼭 그 근처에서 어, 메디케어 전문하는 그런 브로커님들이나 아니면 에이전트님들 통해 가지고 상담을 한번 받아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새로운 보험 플랜은, 어, 시작은 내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어, 시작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메디케어 보-, 어, 플랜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꼭 한번 어, 살펴보시고, 그리고 매년 그 플랜들이 약간씩 변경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어, 근처에 계시는 그런 브로커님들을 통해 가지고 어떠한 새로운 더 좋은 처방약 플랜이 있는지 아니면 메디케어 플랜이 있는지 꼭 한번 상담을 해 보시기 아, 바랍니다. 예, 제가 오늘 메디케어 그 보험에 관련돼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아, 드렸는데요. 예, 메디케어는 사실 뭐 플랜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방향도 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사실 조금 아, 복잡합니다. 그래서 아, 제 개인적인 생각은 꼭 그 메디케어 전문으로 하시는 그런 분들 통해 가지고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 그리고 그런 분들 통해서 만약에 플랜을 구입한다고 아, 해도 뭐 따로 수수료를 내시거나 아니면 보험료가 높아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공짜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어, 상담을 받아 보실 필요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메디케어는 이게 딱 변경할 수 있는 시간이 딱 주어져 있기 때문에 뭐 시월 십오일부터 십일월, 십이월 칠일까지 딱 한 한 달 반 정도 딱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꼭, 아, 뭐 더 좋은 플랜으로 변경하시거나 아니면 더 좋은 그런, 아, 아, 뭐 처방약 플랜으로 변경을 한번, 아, 하시기 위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오늘 또 여러분들을 위해 가지고 메디케어 보험에 관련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드렸는데요. 혹시 이 비디오가 좋으셨으면 여기 밑에, 어, subscribe 버튼이랑 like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예, 제가 또 좋은 그런 메디케어 정보로, 어, 또 한번 빨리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아, 고맙고요. 예, 오늘 또 좋은 그 건강한 하루, 아, 보내십시오. 아, 데이빗 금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